여러분, 요즘 숨 한번 제대로 쉬어본 적 있으세요? 그냥 자동으로 쉬는 숨 말고 아, 내가 지금 숨 쉬고 있구나 하고 느껴지는 그 한 번의 호흡이요. 우리는 매일 너무 빨리 움직입니다. 더 많은 정보, 더 많은 성과, 더 많은 해야 할 일을 위해 계속 달리죠. 그러다 보니 정작 제일 중요한 걸 놓칩니다. 바로 단 한 번의 호흡, 그리고 잠시 멈춰서 바라보는 이 순간이죠. 실제로 요즘 사람들의 평균 집중 시간은 팔 초도 안 된다고 해요. 이십 년 전보다 절반 가까이 줄어든 숫자입니다. 계속해서 알림이 울리고 뉴스가 쏟아지고 에스엔에스가 머릿속을 점령하다 보니 우리의 뇌는 세상을 제대로 보는 것조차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아주 작은 행동 하나를 제안해 보려고 합니다. 잠시 멈추고 지금 당신 주변에서 가장 좋은 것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단 한 번 깊게 호흡해 보세요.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처럼 들리지만 생각보다 뇌와 마음에 강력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작은 행동이 왜 효과가 있는지 심리학 뇌과학 이야기도 곁들여서 쉽게 그리고 실제로 따라 할 수 있게 풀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은 여러분이 잠시 멈춰서 숨 한 번 쉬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바라볼 때 뇌에서 벌어지는 일. 먼저 이런 경험 한번 떠올려 볼까요? 마음이 불안할 때는 주변에 아무 문제 없어 보여도 괜히 다 위협적으로 느껴질 때가 있죠. 사람 표정도 예민하게 보이고 작은 소리에도 깜짝 놀라고 별것 아닌 말도 나를 공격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이게 바로 우리 뇌 안에 있는 편도체라는 친구가 과하게 반응하는 상태입니다. 편도체는 위험 감지 센서 같은 역할을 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주변을 빨갛게 칠해서 보여주는 렌즈처럼 작동해요. 그런데 재밌는 게 연구들을 보면 우리가 의도적으로 긍정적인 것, 좋은 것을 바라보는 행동 자체가 편도체의 과도한 반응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변에서 가장 좋은 걸 하나 골라서 바라보기는 그냥 감성적인 말이 아니라 뇌에게 보내는 일종의 메시지예요. 야, 지금 당장은 안전해. 괜찮아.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바로 해볼까요? 영상 보면서 잠깐만 주변을 둘러보세요. 지금 눈에 들어오는 것들 중에서 가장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혹은 조금이라도 좋은 느낌이 드는 것 하나만 골라보세요. 창밖에 보이는 나무, 책상 위에 있는 따뜻한 색깔의 머그컵, 좋아하는 사람과 찍은 사진, 조용히 올라오는 커피 향기. 뭐든 괜찮습니다. 정답은 없어요. 그냥 이게 그나마 좋다라고 느껴지는 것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걸 몇 초 동안만 가만히 바라보고 계셔보세요. 어때요? 생각보다 금방 호흡이 조금 느려지지 않나요? 몸이 살짝 풀어지거나 마음이 아주 조금이라도 부드러워지는 느낌. 혹시라도 느껴졌다면 이미 뇌 위협 모드가 살짝 내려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단순한 관찰을 통해 뇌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은 생각보다 안전하다.
오 초면 끝나는 한 호흡 명상. 이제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게요. 우리가 방금 가장 좋은 것을 바라봤잖아요. 이제는 거기에 한 번의 호흡을 더해보는 겁니다. 명상이라고 하면 뭔가 앉아서 십 분, 이십 분 눈 감고 호흡 세고 좀 부담스럽게 느껴지기도 하죠. 근데 심리학 연구에서 말하는 가장 단순한 형태의 명상은 진짜 딱 이겁니다. 의도적으로 단 한 번의 깊은 들숨과 날숨을 느끼는 것. 이걸 one breath meditation이라고 불러요. 실험에서도 이 한 번의 호흡만으로도 스트레스 지표가 눈에 띄게 떨어지는 결과들이 보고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평소에 우리 호흡은 자동으로 돌아가지만 한순간이라도 내가 지금 숨쉬고 있다를 의식하는 순간 신경계의 스위치가 살짝 바뀝니다. 미래 걱정으로 달려가던 마음, 과거 후회에 붙들려 있던 마음이 잠깐 지금 이 자리로 돌아오는 순간이 되는 거죠. 그럼 우리 이번엔 이걸 같이 해볼까요? 지금 가능하신 분들은 살짝 자세를 편하게 잡으시고요. 제가 천천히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아까 골랐던 가장 좋은 것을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그걸 바라본 상태에서 코로 천천히 숨을 깊게 들이마셔 볼게요. 마음속으로 사까지 셈. 꼭 참는 느낌이 아니라 들이마신 숨을 일 초에서 이 초 정도만 가볍게 머물렀다가 이번엔 입으로 길게 부드럽게 내쉽니다. 마음속으로 육까지 셈. 지금 한번 실제로 같이 해볼까요? 제가 잠깐 말 없이 시간을 드릴게요. 방금 그 한 번의 호흡 느껴지셨나요? 머리가 아주 맑아지지는 않았더라도 몸 어디 한 군데라도 조금 풀리는 느낌이 있으셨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 짧은 한 호흡이 우리를 다시 나라는 중심에 연결해 줍니다. 미래도 과거도 아닌 지금 이 순간의 나 말이죠. 이게 쌓이면 뭐가 만들어질까요? 바로 마음의 회복력, 다시 일어나는 힘입니다. 가장 좋은 것을 찾는 행위의 심리 효과. 근데 굳이 왜 가장 좋은 것을 찾아야 하나요? 이렇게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 마음은 원래 부정적인 것에 더 잘 붙잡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회사에서 하루 동안 열 마디 칭찬을 듣다가도 마지막에 한마디 듣는 비판 때문에 집에 와서도 그 말만 계속 맴도는 것처럼요. 이걸 심리학에서는 주의 재배치, attentional shift라고 부릅니다. 부정적인 자극 속에 오래 있으면 우리의 주의는 자동으로 스트레스 요소에 빨려 들어가요. 그러면 점점 더 불안해지고 점점 더 예민해지죠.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반격이 바로 이겁니다. 내가 보고 싶은 걸 내가 선택하겠다. 의도적으로 좋은 것, 편안한 것, 아름다운 것을 찾아서 바라보는 행동은 사실 감상적인 행동이 아니라 내 주의력을 내가 다시 잡는 훈련입니다. 이 훈련이 쌓이면 어떤 변화가 생기냐면요. 우울감이 조금씩 옅어지고 불안이 지나치게 커지는 걸 막아주고 산만해진 집중력이 다시 돌아오고 감정이 위아래로 크게 출렁이는 폭이 줄어듭니다. 이건 기분 좋아지려고 하는 행동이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내 마음과 뇌의 주도권을 내가 되찾는 행동에 가까워요.
현대인이 잃어버린 것, 그러나 일 초면 되찾을 수 있는 것. 우리는 바쁩니다. 해야 할 일은 항상 쌓여있고 멈추면 뒤처질 것 같고 남들보다 느리게 가면 안 되는 것 같죠. 그래서 자꾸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어느 순간 몸도 마음도 바닥이 나버립니다. 그런데 우리 뇌는, 그리고 우리 몸은 사실 아주 오래전부터 같은 요구를 하고 있어요. 잠깐만, 진짜 잠깐이라도 좋으니까 멈춰서 보는 것과 호흡하는 것에 다시 한번 집중해줘. 행복이라는 건 사실 어디 멀리 있는 거대한 목표라기보다 지금 이 순간 내 주변에서 이미 존재하고 있던 좋은 것들을 조금 더 잘 알아보는 능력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그냥 너무 빨리 움직이느라 그걸 못 보고 지나친 것 뿐일 수 있어요. 마무리, 지금 이 문장을 듣는 순간 이미 시작할 준비가 된 여러분께. 자, 이제 마무리 해볼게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드린 제안은 딱 세 가지입니다. 잠시 멈추기. 지금 주변에서 가장 좋은 것 하나 바라보기. 그걸 바라본 채 단 한 번 깊이 호흡하기. 이건 시간도 거의 들지 않고 장소도 가리지 않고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바로 이 순간에도 바로 해볼 수 있는 작은 연습이에요. 그러니까 이 영상이 끝나고 나면 딱 십 초만 시간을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아, 이게 그나마 지금 내게 가장 좋은 것 같다 싶은 걸 하나 고르고 그걸 바라보면서 단 한 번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가 길게 내쉬어보세요. 그리고 그때 느껴진 감정이나 변화가 있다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아, 생각보다 진짜 괜찮다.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뭔가 이상하게 조금 안정되는 느낌이 있다. 어떤 느낌이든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그 작은 경험 하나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아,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시작이 될 수 있거든요. 혹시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을 다독이는 시간이 되었다면 앞으로도 함께 이런 잠시 멈춤의 시간을 나눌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기억해주세요. 여러분의 평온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 주변에 가장 좋은 것과 그걸 바라보며 하는 한 번의 호흡 안에 있습니다. 오늘의 여러분은 어제의 여러분보다 분명히 조금 더 단단해져 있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